지표를 설명드리기에 앞서 우선 제가 현재 매매를 통해 얻고 있는 수익 일부를 공개하겠습니다. 저도 평범한 하나의 코인 트레이더로서 매번 변하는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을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수익 낸 지표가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거나 하단 문구를 참고해 주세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차트의 노이즈를 걸러내고 추세 방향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직관적인 도구, 보조지표 레인지 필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 지표는 가격의 움직임을 따라가는 선과 음영 처리된 구름 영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복잡한 시장 움직임 속에서 현재 추세가 상승인지 하락인지를 시각적으로 단순하게 필터링해주는 역할을 하죠. 레인지 필터의 기본 원리는 간단합니다. 가격의 변동성, 즉 움직임의 범위를 계산해서 현재 가격이 의미 있는 추세 안에 있는지 아니면 방향성 없는 노이즈 구간에 있는지를 판단하는 것입니다. 지표의 선 색깔과 캔들의 위치를 통해 추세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가격이 필터 라인 위에 있고 선이 흰색으로 표시될 때는 상승 추세로 간주합니다. 반대로 가격이 필터 라인 아래에 있고 선이 파란색으로 표시되면 하락 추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지표를 실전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추세 추종 전략입니다. 필터 라인이 상승 추세로 전환되고 캔들이 그 라인 위로 올라설 때 매수 포지션을 고려합니다. 그리고 추세가 이어지는 동안 계속 포지션을 유지하다가 필터 라인이 하락 추세로 꺾일 때 포지션을 정리하는 방식이죠. 매도 포지션은 이와 반대로 적용하면 됩니다. 차트에 표시된 buy와 셀 신호들이 바로 이런 추세 전환 시점을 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지표의 가장 큰 장점은 단순함과 직관성입니다. 특히 변동성은 크지만 뚜렷한 방향성이 없는 횡보장에서 발생하는 수많은 거짓 신호들을 효과적으로 걸러줍니다. 이를 통해 불필요한 진입을 줄이고 한번 시작된 추세를 비교적 길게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죠. 하지만 레인지 필터 지표에도 명확한 단점은 존재합니다. 이 지표의 가장 큰 약점은 모든 추세 지표가 그렇듯 후행성입니다. 추세가 이미 어느 정도 진행된 후에 신호가 나타나기 때문에 추세의 가장 바닥이나 꼭대기에서 진입하기는 어렵습니다. 특히 시장이 급격하게 방향을 전환하는 V자 반등이나 급락이 발생할 경우 지표의 반응이 늦어 최적의 진입 시점을 놓치거나 뒤늦은 신호로 손실을 볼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어떤 시장 상황이나 자산에 적용하는지에 따라 최적의 설정값이 모두 다릅니다. 설정값을 정교하게 맞추지 않으면 너무 잦은 신호를 내보내거나 반대로 너무 둔감하게 반응하여 제대로 활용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한계점들을 보완할 방법은 없을까요? 저는 바로 이 지점에 주목했습니다. 기존 지표의 장점은 유지하되 단점을 개선할 수 있는 새로운 분석 도구를 개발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건 지표대로 제가 매매에서 얻은 수익입니다.
지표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에 나와 있는 번호를 통해 시그널이라고 문자 한 번씩 남겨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수년간 검증을 통해 만든 지표의 세팅법과 사용 방법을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문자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트레이딩은 결국 확률의 싸움입니다. 잘못된 신호를 걸러내고 진입의 근거를 조금 더 명확하게 만들며 보다 안정적인 매매를 원하신다면 기존의 방식을 보완해줄 새로운 도구를 고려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요?